안녕하세요. 꿈이 있는 미래 박성광 목사입니다. 이 시간 하나님나라의 완성 3단원 5과 교사 지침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5과의 제목을 함께 살펴보도록 할까요? 그럼에도 사랑해입니다. 읽을 말씀은 느헤미야 9장 23절에서 38절까지 말씀 되겠습니다. 우리가 본문 말씀을 통해서 기억해야 될 것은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이 지은 죄를 깨닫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본문 말씀을 먼저 살펴보도록 할까요? 금식하며 굵은 베옷을 입고 티끌을 뒤집어 쓴 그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방인과의 관계를 끊고 자신과 조상들의 죄를 자복합니다. 3시간 동안 제자리에 서서 율법책을 읽고 나머지 시간에는 죄를 털어놓는 하나님께 그런 모습으로 예배를 하게 되죠. 율법을 깨닫도록 곁에서 도와주었던 레위인도 회개에 있어서는 열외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함께 엎드려 백성보다 더 크게 부르짖었습니다. 그리고 소리 높여 여호와를 송축한 후에 이스라엘의 역사를 추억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셨던 일, 조상들이 애굽에서 고난받은 것을 감찰하시고 이적과 기사를 베푸셔서 홍해를 갈라지게 하셨던 일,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셨던 일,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은 일, 안식일을 가르치시고 바위로부터 양식을 주신 일, 바위에서 물이 나게 하셨던 일들을 고백합니다. 지금까지 모든 역사가 하나님의 은총의 시간이었음을 그들은 기억하게 됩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이 얼마나 반역을 일삼았는지도 들추게 되죠. 공의로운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심판하여 어려움을 겪게 된 현실을 직시할 것을 요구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은요, 하나님 앞에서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를 결단하고 서약합니다. 이방인과 결혼하지 않을 것, 안식일과 안식년을 지킬 것, 성전을 방치하지 않을 것, 제사장과 레위인을 돌볼 것을 그들은 서약하게 됩니다. 이와 같은 이야기를 가지고 우리 아이들을 가르쳐야 될 원포인트는 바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이 지은 죄를 깨닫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함께 우리 외울 말씀 같이 읽어보도록 할까요? 시작! 내가 여호와인 줄 아는 마음을 그들에게 주어서 그들이 전심으로 내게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예레미야 24장 7절 말씀. 아멘. 우리 함께 그럼 웰컴 활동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서의 왕인데요. 내가 잘못했음에도 나를 이해해주고 용서해준 사람이 있는지 생각해보고 친구들과 나눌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안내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살면서 우리는 여러 잘못을 저지르곤 하는데 그 내용들을 용서해준 사람들이 있는지 생각해보고 나눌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정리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살면서 우리는 여러 잘못을 저지르곤 합니다. 부모님께 잘못을 하기도 하고 때로는 친구에게 잘못을 하기도 합니다.
잘못을 하면 보통 마땅한 대가를 치러야 됩니다. 어른들에게는 야단을 맞기도 하고요. 친구와 싸우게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나의 잘못을 누군가 너그러이 용서해준다면 어떤 기분일까요? 아마 무척 감사한 마음이 가장 크게 들 겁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도 이스라엘 백성이 죄를 저질렀음에도 용서해주는 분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그 내용을 우리 어드벤처를 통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라고 하시면서 어드벤처로 넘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세 가지 질문을 통해서 우리 어드벤처 내용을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첫 번째 질문입니다. 하나님은 계속해서 죄 짓는 이스라엘 백성을 어떻게 대하시나요? 여러 해 동안 참으시고 선지자를 통해 그들을 경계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듣지 않자 열방 사람들의 손에 넘기시고 크신 긍휼로 그들을 아주 멸하지도 버리지도 않으셨습니다. 하나님 오랜 기간 이스라엘 백성들을 용서해 주셨고요. 선지자들을 보내주셨고 그들에게 경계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은요, 선지자들의 경고도 듣지 않았고요. 이에 하나님은 그들을 열방 손에 넘기셨고 이방인의 포로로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긍휼을 베푸셔서 그들을 완전히 멸하진 않으시고 버리지 않으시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이스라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두 번째 질문인데요. 그동안의 역사를 통해 하나님을 경험한 이스라엘은요, 어떻게 하나님에 대해 고백하나요? 우리 하나님이여 광대하시고 능하시고 두려우시며 언약과 인자하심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여, 우리와 우리 왕들과 방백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조상들과 주의 모든 백성이 앗수르 왕들의 때로부터 오늘까지 당한 모든 환난을 이제 작게 여기지 마옵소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요, 먼저 이스라엘과 특별한 관계를 맺으신 언약의 하나님을 체험으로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지극히 크심과 무한한 능력, 언약하신 대로 반드시 이루시고 그 가운데 긍휼이 크심을 그들이 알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많은 어려움 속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남은 소망은 무엇이었나요? 하나님과 견고한 언약을 세우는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요, 이방인의 포로가 된 상황에서도 의지할 소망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베푸시는 긍휼과 그 언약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은요, 이제 그 언약을 의지해서 자신들의 죄악을 회개하고 돌이켜 언약 백성으로 그 위치를 회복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받고자 했습니다. 이와 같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value 질문 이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계속해서 죄를 저지른 이스라엘을 포기하지 않고 다가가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보고 어떤 생각이 들었나요? 반복되는 이스라엘 죄악에도 포기하시는 하나님의 그 모습 가운데서 깊은 사랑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이처럼 끝이 없고 깊은 사랑이에요. 우리는 미운 사람을 용서하기도 어려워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죄악을 인내하시며 품으시고 놀라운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죄악 속에 머무는 이스라엘을 끝까지 인도하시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어떤 분이었을까요?
자신들을 버릴 수도 있음에도 포기하지 않으시고 사랑하신 하나님을 보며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경험했을 겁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깊고 그 사랑을 받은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생각하게 됐을 것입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오늘도 다가오시고 품어주십니다. 죄를 용서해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적이 있다면 친구들과 함께 나눠보세요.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그럼에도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 사랑의 결말이 바로 자신의 아들까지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이잖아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우리는 모두 그 십자가가 우리에게 주어졌음을, 그 사랑을 경험한 사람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사랑받은 사람으로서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을지 encourage 활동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encourage 활동인데요. 내가 하나님께 받은 사랑이 무엇인지를 작성해 주도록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한 주 동안 놀라운 사랑을 주신 그 하나님을 삶의 자리에서 전하는 미션 해보도록 할 텐데요. 이 시간 선생님께서 이렇게 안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작성하도록 해주십니다. 그래서 그 받은 사랑을 기억할 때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데 그 내용들을 학교, 가정, 그 내용들을 작성하게 해주시고요. 그 받은 사랑을 각자의 주어진 자리로 흘려보낼 수 있도록 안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한 주 동안 하나님의 그 사랑을 전했다면 그 학교에서, 가정에서, 또 다른 영역에서 했다면 동그라미 표시를 해서 한 주 동안 하나님 사랑을 힘입어서 하나님 사랑을 흘려보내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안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기도하고 3단원 5과 공과를 마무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5과에서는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이 지은 죄를 깨닫게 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그 죄를 깨닫고 그 가운데서 인내하시고 그 끊임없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늘 살아가는 우리 선생님들, 우리 친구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상으로 5과 교사 지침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